컨실러 같은 경우는 마지막 마무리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비비크림이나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나서 조금 더 커버를 해주고 싶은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커버력을 높여주는, 마무리해주는 단계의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약간 립밤처럼 나와 있어서 이렇게 돌려서 콕콕콕 찍어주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색상 보시면은 이거는 이십사 호예요. 그래서 아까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십삼 호, 그다음에 이십오 호의 딱 중간이기 때문에 남성 대부분이 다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내가 다크서클이 조금 있는 것 같다 했을 때 이렇게 콕콕콕 찍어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 점도 좀 있네요. 이렇게 좀 찍어주시고요. 이런 잡티나 이렇게 조금 더 이런 부분들, 그리고 수염자국, 특히 남성분들 수염자국 있잖아요. 이런, 이런 데 한번 좀 찍어볼게요. 네. 볼에 바람 넣고요. 그래서 사실 보시면 이렇게 찍으면 뭐야 하는데 비비크림과 이 색상의 경계가 있잖아요. 거기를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쓱쓱 손가락으로 문질러 주시거나, 네, 이렇게 문질러 주시거나 경계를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요. 네, 이렇게. 아니면 퍼프 같은 게 끝에 있는데 이걸 이용하셔도 괜찮아요. 네, 이런 식으로 살살살살 쓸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컨실러 같은 제품은 다 하고 나신 뒤에 한 삼십 초 정도 있어야 이렇게 싹 색상이 착상이 잘 돼요. 그리고 자연스러운 색이 나옵니다.